테슬라가 그 사육팔 배터리 포기할 수도 있다. 수율이 안 나온다는 얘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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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육팔 배터리 관련해 가지고 지금 가장 빨리 지금 양산을 하겠다라고 한다는 엘지엔솔이고요.
음.
지금 삼성 에스디아이가 내년 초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value chain들 관심을 가져보실 만할 것 같고, 이 판매량을 좀 체크해야 된다.
네네네. 네네. 음, 음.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은,
이천이십사 년도 벌써 절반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하반기 시장에는 훈풍이 불어오길 기다리는 목소리들이 많은 모습인데요. 유월 증시를 비롯한 하반기 전망과 이차전지 섹터에 대한 분석 함께 해보겠습니다. 하이투자증권 이영훈 이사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이차전지 시장 얘기로 들어가 보죠. 뭐 중국 전기차에 대해서 이유랑 그다음에 미국이 이제 관세를 부과를 했죠. 월스트리트 저널이 사실은 분석한 거는 미국과 유럽의 관세 부과는 약간의 결이 다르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차전지에 미치는 영향은 어떤지.
미국하고 유럽 쪽하고의 힘의 차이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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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중국을 상대하는 힘. 그러니까 미국 같은 경우는 너 하지 마 할 수 있는 반면에 어, 유로존 같은 경우는 너 하지 마 라고 대놓고 얘기를 하기는 경제적인 이해관계라든지 이런 게 좀 복잡다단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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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 그러면 유럽에서 그걸 했느냐를 놓고 봤을 때 결국은 이 전기차하고 에이아이, 반도체 이쪽은 지역을 떠나가지고 이게 이 시장에서 뒤처져 버리게 되면은 어, 향후 경제적인 리더십을 잃을 가능성이 높은 산업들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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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렇기 때문에 미국도 기를 쓰고 키우려고 하는 거고, 유럽 역시 마찬가지로 그동안 반도체 사실 요즘처럼 막 유치하려고 한 적이 없잖아요.
음, 음, 음,
하는 이유가 있는 거거든요. 전기차 부문 역시 마찬가지로 그동안에 이제 내연기관 위주로 갔었던 부분들을 바꿔야 되는 상황이라고 그러면 어, 그 시장 역시도 어, 마냥 멍 때리고 있으면은 다 뺏길 거 아닙니까?
음, 네네.
그래서 적어도 미국 저기 유로존 내에서는 독일차 유명했었고 각국마다 이렇게 명품차들이 좀 다 있었잖아요.
음, 네네네.
미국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뭐 아이알에이 보조금에 에프이오씨 규정에 별걸 다 더입을 하면 결과적으로 얘기하면 중국 간판 달고는 들어오지 마.
음, 네네.
한마디로 그거잖아요. 근데 유럽은 그렇게는 못하니까 야, 니네 보조금 준 거 내역 좀 내놔봐.
음, 음,
협조하는 애들한테는 관세를 지금 십 퍼센트 받던 거에 조금 더 붙여주고, 협조 못하겠는데 그러면 최대 삼십팔 퍼센트까지 그냥 매겨가지고 관세 부과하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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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유로존에서도 양보하는 건 한계가 있을 거라고 봐요.
음,
왜냐하면 이게 결국 고용과 관련된 문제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산업의 주도권 이슈하고도 맞물린 거고 미래 산업하고 직결되는 거기 때문에 포기를 못할 거다.
음, 음, 음,
다만 이제 중국, 저기 중국을 대하는 자세가 미국처럼은 되지 않을 거기 때문에 어, 어떤 관세를 유지하면서 이제 풀어주는 정도는 될 것 같아요.
음,
문제는 현지 진출을 하게 되면 보조금을 못 받겠죠. 중국 정부가 주는 보조금을 받을 수는 없는 걸 거 아니에요.
인건비도 당연히 높겠죠? 우리가 현지에서 하게 되면.
인건비도 높을 거고 원자재 가격도 중국하고는 또 다를 거 아니에요.
예. 네, 예, 예.
가격에서 일단 상대가 안 될 정도로 싼 값으로 밀어내기 하듯이 해가지고 나가는 거는 제한될 수밖에 없죠.
음, 음, 음,
그럼 중국 입장에서도 그 시장을 지키기 위해서는 자기들이 마진을 최소화하든 뭐하든 별짓을 다 하더라도 그렇게 편하게 팔지는 못할 거라는 거죠.
음, 음,
그러면 우리 입장에서는 뭐 미국처럼 아예 막아줘 버리면 좋기는 하지만 어, 그런 블록이라도 세워주면은 그래도 기업의 어떤 기술적인 경쟁력은 뭐 글로벌 탑티어급에 들어간다라는 건 확인이 됐으니까 충분히 싸울 만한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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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차 전지 섹터 역시 마찬가지로 보조금 없이 거기다가 현재 공장 세워서 같은 인건비에 원재료값 집어넣고 붙는다고 하면 그때는 말 그대로 뭐 품질 경쟁, 가격 경쟁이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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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렇게 해서 경쟁이 붙으면, 페어한 상태에서 경쟁이 붙으면 그래도 해볼 만하지 않느냐.
음, 음,
궁극적으로 봤을 때 우리나라 시장을 아예 없어지는 게 아니라 하나를 또 만들어 가지고 가져갈 수 있다는 측면에서 봤을 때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불리한 건 아니다.
음,
문제는 제가 걱정하는 거는 그거보다 이 캐즘국 기간이 좀 더 길어지면서 이제 그런 부분에서 좀 애를 먹는 게 이제 딜레마인 거지, 대놓고 붙으면 똑같은 조건에서 붙는다고 하면은 우리가 그렇게 불리할 건 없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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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유럽에서 얼마 전에 인터배터리 유럽이 열렸죠. 거기서 뭐 우리나라 배터리 업체들이 어떤 기술 진보 이런 상황들을 갖다가 목격했다, 이런 언론의 기사들이 굉장히 많아요. 특히 우리나라의 이에스에스 기술력이 눈에 띄었다고 하는데, 이사님께서는 우리나라 이에스에스 그 배터리에 대한 기술력 어느 정도로 보고 계십니까?
이에스에스의 현재까지 대세는 엘에프피니까 엘에프피 쪽으로 해서 엘지가 지금 이제 이번에 제품을 만들어내서 어, 보여줬다라는 거죠.
음. 네. 음. 음.
엠블럭 이라고 하는 제품을 출시했고, 그 다음에 그 엘에프피 long cell 기반으로 해가지고 이제 그 전력망에 들어가는 신제품을 또 보여준 것도 있고, 이런 것들이 이제 실제로 우리가 이걸 만들었다 확인을 시켜준 거고요.
음. 음. 네네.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미, 저 유럽하고 미국 현지에다가 이제 공장을 갖고 있고, 지금 특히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사실은 이쪽은 이제 파우치형으로 지금 만든 걸로 알고 있는데 이에스에스 공장을.
음. 음.
근데 이제 뭐 각형이 됐든 뭐가 됐든 간에 이제 이 이에스에스 제품을 갖다가 우리가 출시해 낼 수 있다는 걸 보여줬기 때문에 어, 이 부분은 결국 가가지고 수주를 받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음. 음. 음.
수주를 받으면 될 것이고, 올해 뭐 당장 숫자로 찍힌다기보다는 아마 본격 양산이 내년으로 지금 알고 있기 때문에 내년부터는 만약에 미국 시장을 에서 본격 양산이 된다 그러면 빠르게 대체가 될 거라고 보여지니까 그런 맥락에선 의미가 있고요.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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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다음에 이제 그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경우는 이번에 엘에프피형이 아니라 엔씨에이, 에스비비 일 점 오 어, 세대 버전을 갖다 이제 출시를 했는데 효율이 삼십칠 퍼센트가 향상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공간적인 부분을 갖다가 이제 컨테이너를 맞닿아 가지고 만들 네 개까지 이렇게 맞닿게 설치해 가지고 축소시켜 가지고 설치하는데도 큰 지장이 없게 만들었다라는 거고, 이게 하이니켈을 저-, 이제 방식을 적용을 했기 때문에 어, 그 부분까지는 저도 확인을 못했지만은 만약에 화재 위험을 진짜로 극단적으로 줄였다고 하면 안전성만 어느 정도 담보된다고 그러면 이쪽에 다시 관심을 가질 수도 있다라는 측면에서 봤을 때, 어, 에스디아이 쪽에서 출시한 거에 대해서 관심들을 좀 갖는다라는 내용들이 있더라고요.
음. 네. 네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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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런 맥락에서 봤을 때는 이런 것들은, 어, 올해보다는 내년 이후를 놓고 봤을 때 충분히 어, 우리가 지금 캐즘 구간 들어서 가지고 전기차 쪽의 어떤 생산, 이게 이제 확 판매가 늘지 않아 가지고 고-, 크게 늘지 않아서 고민하고 있는 부분들을 이에스에스 시장에서 대체할 수 있다.
네. 음. 음. 음.
중국 내에서는 어차피 중국 걸 자기네들이 쓸 테니까 중국 외 시장에서 우리가 팔아 나갈 수만 있다고 하면 어, 이차전지 업체 전반에도 훈풍이 부는 데는 도움이 될 거라고 봅니다.
음. 음. 향후 이차전지 시장에서 살펴봐야 할 투자 포인트 그리고 모멘텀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오늘 기사예요.
네네.
음, 테슬라가 그 사육팔 배터리 양산 포기한다라, 포기할 수도 있다.
네. 음.
포기한다가 아니라 그런 기사가 났었어요.
예.
수율이 안 나온다는 얘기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게 지금 사육팔 배터리 관련해 가지고 지금 가장 빨리 지금 양산을 하겠다라고 한다는 엘지엔솔이고요.
음. 음.
그 다음에 파나소닉이 구월 얘기하는데 그것도 좀 뒤로 미뤄지는 분위기 같아요.
음. 계속 미뤄지고 있죠, 파나소닉은.
네네.
예.
그렇게 본다 그러면 엘지엔솔이 팔월, 그 다음에 지금 삼성 에스디아이가 내년 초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어, 이쪽과 관련돼 있는, 음, 그 value chain들 어, 관심을 가져보실 만할 것 같고, 이 보급형 전기차 판매량을 좀 체크해야 된다.
음. 네네네. 네네. 음. 음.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은, 어, 이브이쓰리가 이번에 뭐 잘 팔린다라고 기사가 계속 나오고 있죠.
음.
아직까지 정확하게 한 달 동안 몇 대가 뭐 예약됐다 이건 없지만, 에퀴노스 역시도 지금 주문 많이 늘어나고 있고, 어, 오월 달에 지엠이 한 팔천 대 정도 팔았다 그러면 지금 전망치가 유월에 만 천 대 정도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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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상반기에 그러면은 올해 연간 지금 이십에서 이십오만 대를 팔겠다고 했는데, 그 논리로 봤을 때 뒤에 그 앞에 거를 준용해서 보면은 상반기에 십만 대를 팔아야 되는데 십만 대를 팔았느냐?
음. 음. 음.
못 팔았거든요.
음.
아, 볼트 단종되고 연초에 뭐 보조금 뭐 이런 것들 때문에 또 못 판 것도 있었고 팔 수 있는 게 없어가지고, 그럼 하반기에 생각보다 엄청난 양이 팔려야 됩니다.
네네네. 음.
숫자로 봤을 때는 보급형 전기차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맥락에서 봤을 때 보급형 전기차의 판매량을 주목을 해야 된다.
음. 음.
특히 적극적으로 팔겠다고 하는데 그런 쪽을 좀 주목해서 보셔야 된다.
음.
만약에 보급형 전기차 판매량이 생각 이상으로 잘 팔린다.
네. 음.
그러면 이제 양극재 쪽의 재고 이런 게 생각보다 빨리 소진될 가능성도 있다라는 거죠.
음. 음. 음.
그러면 이게 하반기에 이제 전기차가 바닥에서 캐즘 구간에서 좀 고개를 드는데 도움을 줄 수도 있지 않겠느냐.
음. 음.
그래서 이제 이 보급형 전기차 판매량, 특히 이제 기아, 현대, 그리고 지엠, 그리고 이제 스텔란티스 정도, 이쪽을 좀 주목해서 보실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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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오늘 전해드린 정보들 잘 참고하셔서 성공적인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